안녕하십니까, 이동건 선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플롯의 그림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살펴보냐면은요, 괴물들이 사는 나라가 기출에서는 초콜릿 나라에 간 민수로, 그리고 사윗감 찾아 나선 두더지는 스승을 찾아 나선 개미로, 그리고 곰사냥을 떠나자는 뱀을 보고 놀란 아이가 다시 차례대로 자기 집으로 돌아오는 그런 줄거리로 각색이 되어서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그 그림책들의 어떤 줄거리, 이런 부분들을 알아두셔야 선생님들이 이런 줄거리가 나왔을 때 이게 순환식 플롯이다, 누적식 플롯이다, 연쇄식 플롯이다 라고 답을 하는 데 있어서 유리한 위치에 있게 되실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서만 나오는 예시가 아니라 모든 예시에 있는 것들을 알아볼 수 있도록요, 어, 대한민국에 나온 대부분의 문학책에 나와 있는 그림책들을 싹 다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이것들을 참고자료 게시판에 플롯이라고 치면 나오거든요. 어, 그렇게 해서 정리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줄거리들을 하나하나 다 살펴보기 위해서는 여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모든 줄거리들을 알아볼 수가 있겠지만, 사실 이렇게 보는 것들이 선생님들께 좀 시간 낭비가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링크들은 아이들에게 이거 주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줄거리 전체를 알기보다는 이게 왜 단선식 플롯인지, 이게 왜 연쇄식 플롯인지 정도의 줄거리만 알면 될 것 같아서 제가 선생님들의 시간을 절약시켜 드리기 위해서 좀 더 빠르게 진행을 해서 빨리빨리 이게 어떤 줄거리인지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좀 더 궁금해 하시는 선생님들만 여기 링크를 통해서 전체 줄거리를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단선식 플롯부터 살펴볼 건데요. 단선식 플롯은 가장 일반적인 방법이에요. 그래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순서적으로 이야기가 전개되는 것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순서적으로. 자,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괴물들이 사는 나라를 보면 엄마와의 일시적인 격리를 겪고 나서 문제에 직면하고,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고 나서 그 다음에 귀가를 한다는 내용으로서 그냥 순서적으로 그냥 이야기가 그냥 전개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근데 연쇄랑 누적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건들이 자꾸 반복이 되고요. 반복이 되고요. 그래서 그냥 정말 똑같은 사건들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반복이 되고, 근데 이제 누적은 인과관계가 없는, 없어서 줄거리의 진행에 어떤 것들이 빠져도 줄거리 진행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들이고요. 연쇄식 같은 경우에는 계속 인과관계를 이루면서 좁쌀 한 톨이 쥐가 되고, 쥐는 고양이가 되고, 고양이는 당나귀가 되고, 당나귀는 황소가 되고, 황소는 예쁜 색시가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장가를 간다는 식으로 해서 사건들이 연결이 되게 됩니다. 순환식 같은 경우에는 사건이 그냥 반복되는 게 아니라 차례대로 진행이 됩니다. 차례대로. 그렇게 해서 뭔가 이 아이가 보물을 찾으러 땅속을 가는데 개미네 갔다가 지렁이 갔다가 두더지 갔다가 뱀, 다시 두더지 갔다가 지렁이 갔다가 개미 갔다가 집, 약간 요런 식으로 이 갔던 방향대로 쭉 차례대로 진행이 됐다가 차례대로 원점으로 돌아오거나 아니면은 두더지라든가 그 다음에 다른 어떤 그 생쥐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처럼 사잇감을 찾아 나섰더니 결국에는 우리 딸이 최고더라, 아니 우리 개미가 최고더라, 우리 두더지가 최고구나 라는 식으로 끝났을 때 이를 순환식 플롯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예. 근데 이제 단선식 플롯 같은 경우에는 이런 연쇄, 누적, 순환과는 전혀 다르게 그냥 사건의 흐름에 따라서 순서적으로 이야기가 전개될 뿐이다 라는 것들이에요. 물론 전혀 다른 것까지는 아니고 약간 비슷해 보이는 것들이 있는데 그렇게 비슷해 보이는 것들이 아닌 이유에 대해서는 그림책을 보면서 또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심해서 그랬어. 이게 약간 누적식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누적식이 아니라는 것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이 참 예쁘죠? 예쁘기 때문에 사실동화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엄마랑 아빠랑 시골에 있는데 호미를 들고 밭을 매서, 매러 갔습니다. 그러면 아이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요, 동물 우리에 있는 우리들을 다 열어서 모든 동물들이 나가게 해버립니다. 그렇다 보니까 모든 동물들이 이렇게 나갔고요. 그래서 염소는, 그리고 닭들은, 그리고 돼지들은 이렇게 밭을 망가뜨립니다. 어떻게 보면은 돼지도 그렇고 그 다음에 닭도 그렇고 염소도 그렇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우리 교수님들은 이를 어떻게 파악을 했냐면 그냥 사건이 생겼고 문제에 직면했고 그 문제가 다양하게 일어난다라고 파악을 하신 거예요. 물론 이 의견 대립은 있을 수가 있겠지만 우리 교수님들의 판단, 그리고 특히 이제 심심해서 그랬어 같은 경우에는 가장 대표적으로 어, 단선식 플롯으로 굉장히 많은 교수님들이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호박밭, 그리고 고추밭, 그리고 감자밭, 이렇게 다양한 것들, 무밭, 토끼는 무밭, 그 다음에 송아지는 배추밭, 그 다음에 황소가 나타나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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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는 누적으로 본 게 아니라 단선식 플롯으로 보았다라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와서 문제를 해결하게 되는 것들이죠. 부모님이 다시 우리로 이제 동물들을 다시 집어넣고 이제 해피엔딩이 되는 그런 그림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단선식 플롯의 가장 대표적인 어, 심심해서 그렇게 우리를 열었어, 이런 내용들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나오는 것들은 아빠는 너무해입니다.
아빠는 너무해. 아빠는 너무 바빠서 나를 챙겨주지 않아. 이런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뭐 여기서부터는 크게 헷갈릴 내용은 없는 것 같아요. 제일 헷갈린 게 아까 심심해서 그랬어였거든요. 어, 아빠는 너무 바빠요. 다 긴급 긴급 막 이러면서 너무 바빠서 나와 놀아주지 않아요. 그러던 어느 날, 그죠? 그러던 어느 날 내 생일이 됐어요. 생일이 됐는데 아빠가 이렇게 왔다가 생각해보니까 선물을 사무실에 두고 왔지 뭐예요. 그래서 사무실로 얼른 바쁘게 뛰어뛰어 갑니다. 그런데 어때, 어떡해요? 버스가 끊기고 말았어요. 택시도 끊기고 말았어요. 아이쿠, 넘어지고 말았네요. 엄청 엄청 고생해서 집으로 돌아오고 있는데 모르는 엄마는 초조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눈사람이 된 아버지가 돌아와서 아이에게 생일 선물을 주고 그리고 그 아이와 재미있게 노는 그런 모습으로 끝나는 그림책입니다. 그래서 얘도 뭐 크게 어려움이 없죠. 아빠는 너무해도 어떻다? 단선식 플롯이다. 세상에서 제일 힘센 수탉. 우리는 어릴 때 수탉은 다 힘이 셌어요. 그죠? 힘이 엄청 셌었고요. 그리고 엄청 꽃기호도 잘했고요. 엄청 힘이 셌었지만 나이를 점점 점점 먹어가면서 힘이 없어졌고요. 나보다 힘센 수탉이 나타나기 시작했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술을 먹으면서 절망에 빠져 있는 수탉에게 암탉이 와서 아니에요. 당신은 아직도 여전히 힘센 수탉이에요. 왜냐하면 당신들의 손자 손녀들을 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당신의 아들은 당신보다는 힘이 세지 않지만 이렇게 힘이 세고요. 그 다음 암탉들은 그 누구보다 알을 많이 낳고 있다. 이렇게 하면서 당신은 정말 힘이 센 수탉이에요 라고 하면서 끝나는 그림책입니다. 어떤 뭐 이야기가 정말 순서적으로만 이어져 가는 것들이지 무엇이 뭔가 반복이 된다거나 뭐 이런 내용들이 없죠. 음, 쭉 연결되는 단선식 플롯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괴물들이 사는 나라는 우리 기출문제 출제가 됐었던 부분들이네요. 초콜릿의 초콜릿 나라 이렇게 출제가 되었죠. 음. 그날 밤에 맥스는 늑대 옷을 입고 장난을 했었어요. 이런 장난도 했고 저런 장난도 했고 이런 장난도 했고 엄마가 괴물딱지 같은 녀석 잡아먹어 버릴 거야 하면서 맥스를 방에 가둬놓았대요. 그랬더니 꿈을 꾸기 시작했겠죠. 음, 꿈이라고 나와 있진 않지만 어, 집에 풀이 자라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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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스는 배를 타고 어디론가 떠나갔어요. 그리고 나서 괴물들이 사는 나라에 갔고요. 괴물들이 사는 나라에 가서 호통을 치면서 괴물 중에 괴물이 되었죠. 그래서 괴물들은 맥스를 괴물 나라의 왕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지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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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내다가 이제 음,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집으로 돌아온 거예요. 이런 일들을 겪고 어떤 문제들을 해결을 하고 나서 항해를 마치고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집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순환식 플롯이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무언가가 차례대로 진행이 된 게 아니라 문제에 직면했고 그 다음에 그 문제들을 해결하는 식으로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이것들은 순환식 플롯이 아니라 그냥 단순, 단선적 플롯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빨간 모자, 요건 이미 다 알고 있는 얘기라서 그냥 말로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만 보여드리고, 자, 늑대가 할머니를 잡아먹었죠. 할머니를 잡아먹었고, 그리고 할머니를 잡아먹어서 이렇게 있으니까 사냥꾼이 가서, 사냥꾼이 가서 이렇게 가서 할머니를 다시 뱃속에 있는 할머니를 잘 이렇게 꺼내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다시 꼬매 버렸다는 그런 빨간 모자 이야기였습니다. 단선식 플롯이겠죠. 이건 누구나, 누가 봐도, 그죠? 그 다음에 누가 곰순이 잠 좀 재워줘, 이게 있습니다. 그래서 곰순이 잠을 재워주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곰순이가 잠을 잘까? 여우가 재워주면 될까? 아니면은 부엉이 아줌마가 재워주면 될까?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박쥐의 서커스를 보면 될까? 바이올린을 들으면 될까? 이런 식으로 물어가라고 할 거야. 아니야, 아니야. 이미 어, 곰순이는 엄마 품에서 벌써 잠이 들었어 라고 하면서 끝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중간에 이렇게 뭔가 사건이 반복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이 들 수는 있겠지만, 그냥 여러 가지 이 아이들을 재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의 사건들이 순서적으로 일어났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교수님들은. 그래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플롯은 우리 교수님들의 생각이 중요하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건들이 아니라 이렇게 순서적으로 사건들이 진행이 되었고, 그래서 그 아이는 잠을 잤다, 요렇게 끝나는 그런 얘기다. 그래서 이렇게 누가 곰순이 잠 좀 재워줘, 이렇게 잠을 재우는 과정들도 뭘로 나와 있다? 단선식 플롯으로 나와 있다는 것들입니다. 그 다음에 그쵸? 어, 집 나가자 꿀꿀꿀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되게 되게 그래서 이렇게 이 집을 향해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예요. 아이들이 집을 나가서. 어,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떠드니까 우리 엄마 말 안 듣는 아이는 우리 집 아이가 아니야, 나가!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아이들은 진짜 나갑니다. <laughs> 진짜 나갑니다. 엄마 잘 있어요. 우리 집 나가요. 이렇게 하면서 나가서 여러 가지 일들을 겪는 겁니다. 토끼도 만나고. 근데 이 사건들이 그냥 그냥 반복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토끼를 만나고 그 다음에 악어를 만나고. 반복은 모든 어떤 유아들의 그림책에 굉장히 자주 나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냥 반복이 나왔다고 해서 누적이 된다거나 그런 것들은 아니에요. 지금 한 가지 사건에서 커다란 무를 뽑기 위해서 반복되고 있는 사건들이 아니라 정말 아까 곰순이 잠을 재우는 것도 그렇고 지금 돼지들이 집을 나가서 여러 가지 사건들을 겪는 것들이지 이것들이 단순하게 똑같은 사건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난다라고 보기는 어렵다. 예를 들어서 야, 우리 기차에서 내려 이런 것들처럼 누가 탈라고 하고 내리고 탈라고 하고 내리고 이런 것들이랑은 전혀 다른 사건들이 순서적으로 정말 진행이 되다가 결국은 뭐다? 집에 돌아왔다라고 하는 것들입니다. 다 거의 집에 있다가 집에 옵니다. 하지만 이를 순환식 플롯이라고 하진 않습니다. 순환식 플롯을 가서 좀 설명을 들어보면 이 단선식 플롯이랑 얼마나 많이 차이가 나는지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잃어버린 동생을 찾아서. 자, 동생이 있어요. 그쵸? 동생이 있는데 그 동생을 어느 순간에 누가 데리고 가버렸어요. 누가 데리고 갔지? 그쵸? 여기 있죠. 고블린이, 고블린이 와서 몰래 방으로 들어와서 아이를 데리고 가고 말았어요. 그쵸? 대신 얼음 아기를 두고 갔어요. 좀 무서웠는데, 그죠? 그래서 우리 동생을 찾기 위해서 찾아갔어요. 찾아갔는데 다 똑같은 아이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다는 어떻게 했냐면 음악을 연주했어요. 음악을 연주했더니 모두 다 일어나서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춤을 추지 않는 아기가 한 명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우리 동생이었어요. 그래서 동생을 찾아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집에서 집으로 왔다만 보면 되는 게 아니라 동생을 찾아서 그죠, 문제에 직면을 했고요. 그 다음 문제를 해결했고요. 그리고 나서 집으로 돌아와서 결말을 맺는 이야기로서 그냥 단순하게 사건이 그냥 똑같은 사건들이 반복되는 게 아니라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면서 이렇게 진행이 되는 단선식 플롯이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마지막이네요. 이제 종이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이학 같은 경우에는요, 가게를 하고 있었는데 가, 갑자기 가게 앞으로 고속도로가 난 거예요. 그러면서 갑자기 장사가 되지 않습니다. 장사가 안 돼요. 장사가 안 되는데 어느 날 이런 아저씨가 찾아왔으면 좋겠죠. 귀인이 찾아왔어요. 그죠? 낡고 허름한 옷차림에 누군가가 찾아와서 돈이 없다고 말했지만 음식을 정성껏 차려주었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그죠? 종이학을 이렇게 접어줬어요. 그랬더니 그 종이학이 살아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손님이 손님들이 몰려오기 시작했어요. 요런 얘기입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단선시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그냥 앞으로 순서적으로 그냥 발달을 하고요. 아까 그 아저씨가 와서 피리를 부니까 뭐 새가 뭐 춤을 추고, 음, 그리고 새는 어디론가 날아가 버렸고, 하지만 사람들은 그 학을 찾기 위해서 여전히 그 가게를 찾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끝나는 그림책이었습니다.
그쵸? 그래서 지금 조금 헷갈릴 만한 것들은 뭐 심심해서 그래서 정도가 조금 어 사건이 좀 유사한 것 같았는데 약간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요. 좀 나, 그 위에 이외에 나머지 것들은 정말 사건들이 순서적으로 진행되어 있는 그런 단선식 플롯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